자, 국수원앙마네요. 선수기마로 원앙마 상대해볼게요. 자, 상대분은 좌원앙마장기 지금 두고 계신 거고요. 좌원앙마장기 변형포진이죠. 중앙병을 뒷상 타겟에 갖다 놓는 거를 좌원앙마 변형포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중앙줄, 아니, 저기 찾기를 확보하고 양찾기를 확보할게요. 상이 나왔어요. 상이 나온 거는 좀 별로 아닌가요? 자, 이렇게 붙여서 상으로 이쪽 때리라고 하죠, 이쪽. 자, 이건 줄 수 있고요. 자, 마진출하고 병을 밀었네요. 자, 국 내리고. 자, 포가 말로 잡으면은 상이 있으니까 괜찮죠? 자, 지금은 밀어줘야죠. 밀려고 하는 거니까. 이 변형포진은 좌랑마의 약점이 이쪽 진영인데 병 3개를 보강을 해서 이쪽 진영의 약점을 보완하겠다는 그런 취지예요. 이 포진 자체가. 근데 제가 볼 때는 보완이 잘 안 돼. 그게 문제죠. 그게 보완이 잘 안 된다는 거. 자, 차 달라고 하고요. 자, 차가 포를 잡으면은 포가 차를 잡으면 되죠. 차가 올라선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병을 이렇게 붙인다는 얘기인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자, 기포하고. 자, 차로 지키면 되고요. 자, 병이 걸려 있어요. 병. 요거 병. 상한테 걸려 있죠, 지금. 포로 잡을 게 아니고요. 상으로 잡아야죠, 상으로. 잡고. 자, 면포하고. 이제는 포한테 걸려 있죠.
뭐야? 잡으면. 자, 사달라고 할 수 있죠. 자, 잡으면. 아, 씌우는구나. 자, 먼저 빠지죠. 포가 말을 잡으면은 이렇게 씌워버리니까요. 자, 잡고. 자, 포가 상을 잡을 수 있어요. 포가 상을 잡으면은 포가 말을 잡았을 때 차가 올라서서 양거리 할 수 있으니까 마가 상을 잡으면 포가 말을 안 잡을 거예요. 저는 그냥 포 살리면 되죠. 이렇게 돌아오면 돼요. 자, 상에 포를 걸고 있죠. 일단 살리고. 자, 상대 마가 이탈하면 부담스러운 게 상이 이렇게 빠져서 면포 달라고 하는 수가 부담스러워서 상이 지금 마가 지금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마가 좀 움직이기 힘든 상태인데. 자, 빠지고. 자, 상이 변으로 갔다가 이런 자리 아주 좋은 자리죠. 면포를 걸 수 있는 자리. <clears throat> 자, 벽을 밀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빠졌을 때 이 자리에 갈 수 있게. 자, 병을 밀면은 병을 달라고 하면 병을 어떻게 살릴까요? 상대가. 자, 이 병 달라고 한번 해보죠. 차가 병을 잡아버릴 수 있죠. 지금 병을 이렇게 당기면은 차가 병을 잡을 수 있어요. 상대는 이렇게 합병할 것 같은데 합병했을 때 조를 밀 수 있죠. 그렇죠? 자, 조를 밀리면 안 잡을 순 없잖아요. 안 잡으면 차가 도망가면 졸로 병을 잡았을 때 공짜가 돼버리니까 병으로 안 잡을 수는 없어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차가 병을 잡아도 되고 마가 잡아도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이 차가 <clears throat> 대차하기 좀 아깝잖아요. 대차하기 좀 아까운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대차하기가 왜 이렇게 아깝지? 잡으면은 병을 당겼을 때 차가 도망가면 별거 없죠. 하지 마죠. 대차 안 할게요. 대차하기가 너무 아깝네. 대차가 되게 되면은 차가 올라서고 이 상도 나올 수 있고 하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이 차 활용을 극대화 시켜보죠 한번. 자, 지금 마가 포를 잡으면 공짜예요. 마가 포를 잡고 사가 잡았을 때 포가 사를 잡는 게 아니고 차가 포를 잡죠. 그래서 공짜라고 말씀드린 거고. 아, 차로 지키시는구나. 자, 그러면은 상 잡아야지, 상. 공짜로. 자, 궁을 비틀면은 마가 포를 먼저 잡아야겠죠. 제가 볼 때는 지금 궁 안 비틀면은 상이 그냥 죽으니까 궁을 비틀어야 될 것 같은데. 민다는 얘기구나. 민다는 얘기 같은데. 잡고. 자, 이렇게 나가면은 병을 또 밀어서 말을 쫓아내겠다는 얘기 같아요. 밀면은 마가 또 나가죠. 그런 다음에 이런 자리 차가 상벽을 누를 건데 마가 나가면 상벽 눌렀을 때 마가 이렇게 가서 포하고 포하고 차하고 같이 걸고. 아, 상을 잡고 싶다. 그런 얘기네. 자, 포 죽일게요. 그냥 포 주고 차 잡죠. 차. 차 잡을게요. 자, 여기를 누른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포를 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모른 척하고 이 자리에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면은 잡겠죠. 장군 사로 받겠죠. 마가 들어가서 차포 양빵 걸면 차가 상을 잡아야죠. 장군 궁이 올라서겠죠. 아, 포 살려야겠다. 상 죽이고 포 살릴게요, 그냥. 자, 상을 잡으면은 이렇게 가서 장군 부를게요. 자, 장군 조심해야죠. 자, 차가 뒤로 빠지면은 마가 들어가면서 기포 달라고 할 거고요. 자, 장군 부르면 차로 받아야죠. 자, 차가 죽어요. 자, 차가 상을 잡으면은 마가포를 잡으면서 장군의 차가 일단 죽죠. 자, 그런데 더 빠른 수가 이 살을 잡는 수가 있네. 차가 살을 잡으면은 그냥 외통수네, 외통수. 궁으로 잡았을 때 차가 이렇게 살을 잡아버리면은 외통수죠.